화계사입니다. <laughs> 타종 고양이다. 내가 안 해본 걸 한다는 거. 여러분, 저 템플스테이 갑니다. 이렇게 가방도 다 챙겼어요. 개인 수건 가져가야 돼서 수건 챙겼고 삼각대도 챙겼습니다. 가방이 터지겠어. 아우, 내가 그렇게 해보고 싶었던 템플스테이를. 오르막길이야! 화계사입니다. 오, 멋있다. 여러분, 방에 들어왔습니다. 오, 이렇게 창문이 있네. 좋은데 밑에는 이렇게. 이게 뭐지? 오, 차도 마실 수 있나 봐. 여기 옷장이 있고 이렇게 화장실도 있습니다. 완전 좋은데요? 절복이야. 보여줄까요? 이렇게 생겼어. <laughs> 지금이 1시 16분이거든요. 이따가 1시 반 지나면 오리엔테이션을 하고 그 다음에 사찰 투어를 합니다. 그리고 2시간 쉬었다가 4시 반부터 밥을 먹을 거예요. 밥을 4시 반에 먹어? 저녁을. 그리고 예불하고 9시부터 잡니다. 9시부터. 나 힐링하려고 온 거라서 일 안 하려고 온 건데 또 이렇게 찍고 있네. 여기가 제가 묵고 있는 방이 있는 곳이에요. 좋죠. 이 푸르름을 봐. 여기 아까 찍었던 데고. 아, 새소리 좋다. 새소리 들리세요? 너무 예뻐. 꽃이 엄청 많아요. 화계사가 꽃화의 계곡계라고 해요. 그래서 꽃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는 장독대도 있어요. 안에 계신 분들 방해될까봐 찍지는 못하겠다. 와, 힐링된다. 여러분, 여긴 계곡이 있어요. 아, 난 이 연등 밑에가 너무 예쁜 것 같아. 너무 예쁘죠? 안에 불상이 있어요. <laughs> 나도 보이네.
여긴가 보다. 와, 저 뒤에는 북한산이다. 와. 아, 먹다가. 여러분, 아까 진짜 웃긴 일 있었잖아요. 아까 사찰 투어 하면서 설명을 듣는데 이제 예불 하는 거 설명을 해주시는데 저희가 예불을 할 때 스님이 어떤 글을 읽어주시나 봐요. 근데 그 어떤 글을 읽어주시는지가 책에 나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책을 이제 보여주시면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이제 여자분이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제 한자어로 된 그런 말들이 있는데 앞에는 내가 기억이 안 나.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지필기 뭐뭐 시방삼세 <laughs> 하필이면 왜 또 그 부분을 읽으셔. 아, 자꾸 시방삼세라고 하시니까. 아, 너무 웃겨서 미치겠는 거예요. 아, 물론 그 말이 되게 좋은 뜻이 있겠죠. 그러니까 웃으면 안 되는데 제가 웃음이 터져가지고 아, 진짜 막 손 꼬집고 막 이랬는데 제가 진짜 겨우겨우 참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방석을 딱 내려놓으시더니 이게 절을 하시면서 시범을 보여주시겠다고 또 절을 하시면서 시방삼세. 아, 제가 진짜 얼굴이 이렇게 부여잡고 같이 이제 들으셨던 두 남자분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안 웃으시더라고. 그걸 듣고도 안 웃더라고. 근데 한 분은 내가 봤어. 피식하는 거 내가 봤거든? 나중에 물어보니까 웃겼대, 너무. 근데 자기는 속으로만 웃고 참았대요. 반성하긴 합니다. 근데 진짜 그 상황에서 그 단어를 여러 번 들어봐. 그게 안 웃고 백이나. <laughs> 아, 진짜 시방삼세 무슨 뜻이야 대체. <laughs> 이불을 깔 거예요. 어디가 앞이야? 유튜브. 타종. 오신다. 스님 오신다.
우와, 고양이다. 이제 숙소로 가서 쉴 거예요. 책 가져온 거 읽으려고요. 좋은지 나쁜지 누가 아는가. 여러분, 집에서 입는 편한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근데 절바지는 편해서 입고 있어요. 보이나? <laughs> 이 자유를 누리고 싶은 이 뭐지? 머리가니 어디 갔니요? 이제 뒹굴다가 잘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5시 7분입니다. 저는 아까 4시 반에 일어나서 다 씻고 지금 준비 다 했고, 근데 사실 잠을 못 잤어. 아유, 베개가 너무 높아. 저는 딱 그 목에 맞는 베개를 쓰거든요. 이게 일정표인데 저는 새벽 예불은 안 했고 이따가 아침 공양 밥을 먹을 건데 그 전에 5시 40분쯤에 일출 시간이에요. 그래서 일출 좀 보려고 합니다. 저기 연등이 켜져 있어요. 여러분, 이튿날. 여러분, 절복을 입겠습니다. 제가 잠을 좀 잤으면 좋았을 텐데 내 생각에 한 3시간도 못 잔 것 같아. 어? 뭐야? 해 떴어. 어떡해. 양말. 어떡해, 어떡해. 안 돼! 해 떴다고! 내가 해 뜨는 거 보려고 일찍 일어났는데. 잠깐만. 어디가? 여기 해 뜨는 거. 아니, 내가 해 뜨는 거 보려고 일찍 일어났는데. 이게 실화냐, 이거? 뭐야? 이거 뜬 거예요? 해? 설마 아니겠지? 말도 안 돼. 안 돼. 어디가 해 뜨는 데였는지 기억이 안 나. 예쁘다. 여기가 아닌데?
왠지 여기였던 것 같은데? 여러분, 근데 이미 뜬 것 같죠, 해? 너무 밝아. 여기가 아닌 것 같아. 근데 해는 뜬 것 같아. 어딘지 못 찾겠다. 그냥 아까 거기서 봐야지. 벌써 뜬 것 같긴 하지만. 아, 돌 들어갔어. 저기 달은 있다. <laughs> 예쁘다. 여러분, 둘째 날입니다. 해 떴어. 아, 제가 해보려고 일찍 일어났거든요. 제가 오늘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촬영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괜찮죠? 일단 템플스테이 좋습니다, 여러분. 좋네요. 근데 사실 어제까지는 이게 뭐 절이라서 좋다기보다는 그냥 내가 혼자 나만의 시간을 가져서 좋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아침 해 뜨는 거 보려고 나갔잖아요. 새벽 공기를 마시면서 새소리를 들으면서 그 절의 풍경을 보니까 아, 이래서 템플스테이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어제보다 오늘 아침에 그 아침의 전경을 봤을 때 아, 절이 좋다, 확실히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지금 묵고 있는 절이 화계사예요. 화계산이 북한산에 있는 절인데 제가 여기에 묵었으니까 화계사의 좋은 점과 아쉬웠던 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템플스테이 할 때. 일단 가장 좋은 점은 여러분 보셨다시피 방이랑 화장실, 이 숙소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좋은 거죠. 깨끗하고. 숙소가 좋다는 점이 가장 좋았고, 그 다음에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막 북적이지가 않으니까 아무래도 휴식하러 오시는 분들에겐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다른 곳엔 안 가봤지만 여기 절들이 좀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 풍경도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네 번째는 여기가 북한산에 있다 보니까 어제 제가 갔던 전망대 있죠. 거기도 올라갈 수 있고, 거기 올라가는데 한 20, 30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리고 그 코스 말고 더 긴 코스로 무슨 바위 보러 가는 게 있어요. 근데 거기는 저희가 안 갔는데, 그래서 그렇게 좀 볼 데가 있다는 거. 다섯 번째는 차 없이 그냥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갈 때도 굉장히 편하게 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아쉬웠던 점을 말씀드리면, 저는 절밥이 그렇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기대를 왕창 하고 있었는데 절밥은 그냥 그렇던데? 다른 데 절을 제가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요. 절밥 말고는 딱히 부족한 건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잡소리 토크 재밌었는데 잡소리 토크 여러분 끝나지 않았어요. 제가 아직 안 올릴 뿐이지. 여러분 구독자가 800명을 찍었습니다. 아, 정말 감사드려요. 박수 쳐야지. 절에서 이렇게 800명을 1000명까지 200명 남았어요, 여러분. 금방인가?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저의 템플스테이 후기를 마치려고 합니다. 힐링을 원하시는 분들께 꼭 한 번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게 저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거든요. 이 템플스테이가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으면서도 막상 또 오기 전에 괜히 막 약간 떨린다고 해야 되나? 약간 설렌다고 해야 되나? 내가 안 해본 걸 한다는 거. 내가 안 해본 경험을 내가 굳이 찾아서 뭔가 한다는 게 저한테는 좀 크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이런 걸 자꾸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내 일상에 익숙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깨는 약간의 변화를 내가 자꾸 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나씩 해나가면서 조금 더 다양하게 내 삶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나의 현실 고민이 여기 온다고 해서 해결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잠깐 모든 거에서 떨어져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또 한 15분 있다가 밥을 먹으러 가야 돼요. 아침 공양을 하러 갑니다. 오늘은 좀 더 맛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안 시원하니까 더 좋네요. 어제는 이렇게 새소리가 크게 짖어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안 들려요. 네.
왜냐하면 그때는 좀 덜 차분했거든. <laughs> 1박 정도 해야 좀 차분해져요. 그래야 이제 막 나의 의식이나 이런 것들이.
여러분, 이제 갈 준비하고 있어요. 방금까지 스님하고 차담했어요. 진짜 좋았어요. 이제 좀 절에 오는 것 같은 느낌이. <laughs> 이제 가야 돼요. 아쉽네요. 정리 잘 해냈죠? 안녕, 화계사. 고마웠어.